오늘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들의 인생은 전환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이 그냥 평탄하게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한 사람의 인생에는 전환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누군가가 그 고통과 죽음을, 누군가의 그 죽음과 고통 앞에서 어떠한 한 인생은 전환점을 느끼게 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떤 충격적인 일이나 아니면 너무나도 행복한 일을 통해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예수를 만난 후와 예수를 만나기 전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처럼 모든 사람의 인생은 인생의 전환점이, 터닝 포인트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자세히 살펴보면 제자들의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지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동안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이전의 그런 삶과 그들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오늘 이 사건들을 통해서 제자들은 터닝 포인트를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요약하면 12제자에게 권세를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병을 고치게 하시고 광야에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성인 남자만 5,000명을 많은 무리를 먹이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중간에 공교롭게도 헤롯의 이야기가 끼어져 있는 그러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사실 오늘 본문을 쭉 읽다 보면은 반복적으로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었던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수많은 백성들을 5,000명이 넘는 그 영혼들을 먹이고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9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우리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6절 말씀 우리 한번 볼까요? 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절 말씀.
시작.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제자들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셨고 그 제자들을 통하여서 복음과 자유함, 이 병에 걸려서 얽매여 있는 자들에게 자유함을 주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주시는 그 복음에 대해서 그 제자들을 통해서 전해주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9장 10절 말씀에 보면요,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9장 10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을 떠나 가셨으나. 아멘. 이제 그 권능을 받은 자들이 나아가서 복음을 주고 그리고 병고침을 통해서 자유함을 주고 난 다음에 돌아와 가지고 예수님께 여러 가지를 여쭈고 그리고 예수님과의 그런 대화를 통해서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그들을 벳새다라는 곳에 함께 가셨습니다. 벳새다는 갈릴리 북쪽으로 헤롯 빌립의 영토이고 그리고 베드로와 안드레, 빌립의 고향이 바로 벳새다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그 자신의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게 했다라는 것은 그곳에 다시 일부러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게 하셨다라는 것은 사실 그들에게 쉼을 주는 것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능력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능력으로 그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를 고쳐주고 수많은 일을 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그들의 고향으로 다시 그들을 함께 가셔서 그들에게 의도적으로 거기에 머무르며 쉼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11절부터 17절까지 배고픈 무리에게 먹을 것을 기적적으로 풍성하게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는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모습을 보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중간에 공교롭게도 7절부터 9절까지는 그 헤롯 왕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헤롯 왕, 그 요한을 죽였던 그 헤롯 왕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 헤롯 왕이 다스리는 땅, 그리고 그 헤롯 왕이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힘을 위해서 생명을 그리고 말씀을 하나님이 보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그 자를 죽이는 땅과 생명과 말씀을 빼앗는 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조적으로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9장부터 6절까지 그리고 10절부터 17절까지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무언가를 주시면서 이 제자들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 반대로 오늘 그 중간의 말씀 7절에서 9절까지는 헤롯 왕은 그 모든 생명과 그리고 모든 땅과 그리고 그 말씀을 빼앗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9장은 의도적으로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을 예수님께서는 주시고 그리고 육적인 것들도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그런 모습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간의 이야기에 헤롯 왕은 빼앗아가는 이 세상의 권력과 이 세상의 권세는 결국 죽이고 멸망시키고 빼앗는 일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들이 구하는 것을 하나님 주시고 그것에 대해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하는 이 하나하나가 사실은 그냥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에 주시는 그런 통로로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모든 것들을 빼앗아가는 그러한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아주 핵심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나 예수만 너희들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 예수의 영을 받은 하나님을 믿는 너희들이 어떠한 존재가 되냐면 바로 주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 13절에 나오는데요. 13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9장 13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에게 명령하시고 너희들이 이제는 먹을 것을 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많은 것들을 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든 것들을 주었듯이 너희의 인생이 이제는 전환점을 맞이할 텐데 그 전환점을 이제는 받는 인생에서 주는 인생으로 변화될 때 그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 그러면서 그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주었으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능력도 주시고 그의 말씀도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도 주시면서 그들에게 먹이셨는데, 이제는 너희가 그냥 받아먹는 존재가 아니라 너희의 인생이 받는 인생에서 주는 인생으로 변화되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전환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받기만 했었을 때가 아닌 이제는 주는 인생이 되었을 때 우리의 인생의 전환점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실은 철이 없이 살았습니다. 지금도 사실은 그렇게 철이 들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데, 내가 정말 뭔가 좀 이렇게 성장했다, 성숙해졌다라고 생각했었을 때가 저희 첫째 아이가 나왔을 때 그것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한 생명이 나오게 되니까 이제는 예전에는 내 입에 들어가는 것, 내가 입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채우는 인생이었는데, 이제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 그런 생명이 나오게 되니까 이제는 내 입에 들어가는 것보다 누구 입에 들어가는 것? 내 딸의 입에 들어가고 내 자식의 입에 들어가는 것. 이제는 내가 먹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받는 인생이 아니라 내 인생이 이제는 주는 인생으로 변화될 때 내가 성숙하고 성장하는 시간을 갖게 되더라고요. 이번에 저희가 이제 청소년 아이들을 데리고 간단하게 MT를 나눴는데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희들이 진짜 성장하고 싶냐? 너희들이 성숙했다라는 증거가 뭔 줄 아냐? 이제는 너희만 생각하던 인생이 이제는 공동체를 바라보게 되고 내 옆에 있는 친구를 바라볼 수 있을 때 너희는 성숙한 인생이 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계속 먹이고 무언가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주시는 것만을 받아가지고는 제자들의 인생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정말 제자가 되고 사도가 되어지는 그 일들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나아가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하는 말씀처럼 그들이 받는 인생에서 주는 인생이 되어야지만이 변화할 수 있고 그들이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것을 요구하셨고, 그들이 뭔가 있어서 뭔가 볼품이 많아서 그들이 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들의 생각과 가치가 변화되기를 예수님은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적은 떡과 물고기지만 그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그리고 그것으로 그들이 직접, 물론 예수님께서 그것을 축사하셔서 나눠주게 하셨지만 그 제자들이 나눠줌으로 인하여서 그들의 인생이, 그들의 삶이, 그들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나라는 모든 것을 빼앗는 나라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인데요. 우리 세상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10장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세상의 것은 빼앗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생명을 얻게 하는데 더 풍성하게 얻게 하는 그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전환이 필요하십니까? 여러분 인생에 더 성숙과 그리고 여러분 인생에 전환점이 필요하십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받는 인생이 아니라 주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줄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담임 목사님이 자주 하시는 이 10절 말씀을 하시면서 어디 심방 가거나 그러면 늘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이 공간이, 이 사업장이 생명과 풍성함을 줄 수 있는 곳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데 담임 목사님이 기도하시면서 한 가지 더 붙여서, 주님, 정말 생명과 풍성함을 주어야 하는데 이들이 가지지 않으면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뱃속만, 우리의 뱃속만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생명과 풍성함을 나눠주기 위해서 우리가 축복을 구하고 복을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축복을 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그것이 나의 욕심, 욕망이 아니라 정말 내 인생이 주님, 이제는 빼앗고 이제는 내가 착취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주는 인생, 이제는 내가 받는 인생이 아니라 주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받는 인생에서 주는 인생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살려야 할 수많은 영혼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주고 싶습니다. 말씀이 됐던 물질이 됐던 내가 가진 능력이 됐던 그것을 주기 원합니다. 주님, 나에게 능력을 부어주시고 물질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탁월한 지혜를 부어주셔서 그들을 살릴 수 있고 그들에게 풍성함을 줄 수 있는 것을 전해줄 수 있는, 받는 인생이 아니라 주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것을 빼앗기기만 하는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우리에게 주실 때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류의 대역사의 변화가 일어났던 것처럼 예수님이 다 가지려고 했으면 아무런 역사도 일어날 수 없었지만 그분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주었을 때 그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여러분, 인생의 변화는 받는 것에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주는 것에서 그 일어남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정말 내가 살려야 할 영혼들, 그리고 내가 정말 섬겨야 할 그 영혼들에게 기도가 됐던 말씀이 됐던 아니면 물질이 됐던 그러한 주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20장 35절 말씀 마지막으로 보고 우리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여러분에게, 네, 이게 나오지가 않네요. 네, 범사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받는 인생에서 주는 인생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